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뜻하게 티켓으로 가. 뭐야, 너 누구야? 날 이겨라 와쁠. 저 사람 랭킹권에 있는 사람 아니야? 불정 챌린지. 그러고 보니까 날 이겨라 와쁠 그 사람 불정 스타트 했었죠? 받아주지, 도전. 가보자. 일단은 버프 찾아. 아, 일젤 버프 너무 약해. 굴려. 아, 무곰젤. 그래도 쿠키가 괜찮으면 골라줄만도 했지. 굴려. 탈출 카드. 큰일 났다. 비상! 져버릴지도? 진지하게 바나나가 더 나을 수도. 보물 보면 무화과긴 하다. 무화과로 가자. 여기서 모든 젤리를 뽑아줘야 돼, 이러면. 다행이다. 앞에부터 보는데 아찔했어. 아, 이러면 무난해, 스타트. 버프를 못 뽑고 시작한 게 아쉽긴 해도 모젤 나왔으면 1등 편안하지. 매칭이 편안해서. 옆에 있는 바나나는 너무 그 보물이 별로였다. 무화과도 근데 점수는 많이 구려서 요즘에 렌첼 잘하는 사람 너무 많다고요? 와쁠 유튜브 좀 보는 사람들인가 보네. 그럼 그럴 수 있지. 3등 딸을 누가 봄? 나가! 너 나가! 이겨라 친구 몇 점이냐고요? 다 달려봐야 알겠죠? 지금 1번 주자로는 이겨라 친구 2등이에요, 2등. 1번 주자 점수 순서대로 저게 나오는 거라, 매칭 순서가. 이겨라 친구 뛰어넘을 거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여기까지 22등. 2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뭐야 이거. <laughs> 레전드 부활 딸기. 딸기 고르면 무작위 에픽 버프도 하나 주죠. 거부할 수 없다. 가져가. <laughs> 이런 거 너무 좋아. 뭐야, 없어? 야, 에픽 버프. 아니 옛날 첫날 시즌엔 있었는데 사라졌어? 근데 코인 태그 걸렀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좋아. 레전드 부활. 모두가 좀비 맛 쿠키가 되는 그 버프. 부활이면 value 되게 좋죠. 레전드 부활. 저게 근데 성장 곰젤리였다면 랭킹권도 볼만했는데 아쉬운 거지. 딸기맛 쿠키. 마법은 말고 뽑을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이걸 다시 내 손으로 뽑네. 보탐을 뒤쪽으로 들어가 보자 이번엔. 별 상관은 없겠지만 그냥 오늘따라 뒤로 가고 싶었어요. 불정체리라서 재감 속도도 3% 느린데 부활까지 있다? 효과가 더블. 트램폴린 복사 좀 하나? 아, 딸필 때 들어가진 않네. 여기 좀 체력 적은 상태로 들어가려고 일부러 보탐도 뒤쪽으로 갔는데 의미는 없었네. 모든 젤리 버프 그래도 1번에서 뽑아서 점수가 막 나락까진 안 갔어. 근데 좀비는 못 이겨. <laughs> 나락은 안 갔는데 좀비는 못 이겨. 레전드 부활 철푸덕 30등. 3번 뽑으러 가봅시다. 벌써 신나. 레전드 부활. 다음은 어떤 버프가 나와줄까? 블랙페퍼? 아니, 나 버프 볼래. 굴려! 라일락! 이쯤 되면 인정 좀 해줘야 되는데. 보물까지 깔끔하게 들고 왔어. 버프까지 있네? 그냥 고르는 게 정배긴 해요. 하지만 버프가 보고 싶은 걸. 상남자 택! 원판 돌림. 굴려.
아, 돌림파다 너가 굴리라고 했어? 나 믿는다. 레전드 버프 준다는 걸로 알고 있는다. 굴려! 아, 그나마 악마? 오히려 좋아. 어둠 마녀 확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 하이 천년나무 모든 젤리. 그래. 괜찮아요. 그 어둠 마녀 볼 수 있어 이러면. 근데 여기서 굴리면 랭킹권 각이 나왔는걸. 여긴 어디? 악령이 좀 위쪽으로 떠줬으면 좋겠는데. 하차! Good. 보탐 가자. 그래. 그 상태 왜 이러냐고요? 그러게? 버그 걸렸나봐요, 버그. 라일락은 할걸. 근데 라일락 능력이 뭔가 그 느릿해서 좀 비호감이야. 오히려 악마가 빠르고 시원하고 좋다. 이따구로 뽑고 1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레전드 부활과 함께니까 모든 젤리 2개 뽑아서 천년나무는 최상타로 뽑았어요. 그래도 챌린지 모드도 있고. 불정첼은 근데 좀 챌린지 중에서도 좀 안 좋긴 해. 딱히 맛있진 않아. 맛이 좀 별로라 그런지 저 사소한 걸로 막변하면 진짜 기분 개좋긴 해도 진짜 말 그대로 사소한 거라. 아, 최후의 질주로 물약 먹겠다. 큰일 났다. 부활이 남아있어. 막변 깔끔! 좋다 좋다. 다음에 소물약 2개 먹고 바락 점프! 레전드 부활. 악마의 선택? 킹뿌지 않았을지도? 능력 발동. 아직 악마 마탕 능력도 남아있어요. 최후의 질주. 마지막 최후의 질주까지. 아, 근데 아직 30등이네. 4번 뽑으러 가봅시다. 큰일 났다. <laughs> 비행태그는 맛있는데. 잠깐만, 비행태그? 백년, 시지, 벚꽃, 솜사탕, 추러스, 의적. 근데 아래쪽으로 내리면 이상한 것도 몇 개 있긴 해. 더 좋은 버프 노려보자. 굴려. 레전더리? 불정! 인정! <laughs> 불정은 인정이지. 가자. 보물 3에픽 불정이면 모셔가야지. 불꽃정령 챌린지에 불정. 타이밍 맞춰서 젤리 깔끔하게 먹어봅시다. 펫이랑 맞추지 말고 젤리 깔끔하게 먹는 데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하지만 이건 못 참지. <laughs> 다음 능력은 그래도 그 코인 많은 데서 쓸게요. 자, 가볼까? 핫! 젤리 깔끔하게 먹기. 야무지다. 등수 올라가자. 너무 많이 올라가도 안 되긴 해요 지금. 엄마님은 영접해야지. 오, 여기도 위아래로 먹어. 아니, 불정 능력 타이밍마다 왜 이렇게 깔끔하지? 젤리 개잘 먹네. 부활 남아있으니까 굳이 펫 타이밍이랑 안 맞출 이유는 없죠 지금. 와, 여기도 깔끔하게 먹어. <laughs> 타이밍 개야무지다. 부활 한번 해주고 이제부터 능력 쭉 아껴줍시다. 바락 점프 능력 19등? 아, 등수 너무 많이 올라갔는데? 버프나 찾아봅시다. 다시 굴려. 맛이 없네. 레전더리? 아, 여기까지 골라버리면, 아, 이것까지 골라버리면 엄마님 영접 영영 못하겠는데? 하지만 개구리 인정. 포기할 순 없지. 마침 부계정도 스킨 뽑았거든요. 모젤 속도 둘 다 맛있어. 일단 그래도 속도 너로 정했다. 모곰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후반을 갔다고 무조건 모곰이 좋은 게 아니라 모젤이랑 모곰이랑 약간 비슷한 정도? 초반 모젤에 후반 모곰이라고 하긴 하는데 초반 모곰이 그냥 개쓰레기고 후반 모곰은 모젤이랑 약간 비슷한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젤 두 개 있으니까 속도를 하나 올리는 게 더 젤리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여기가 대물약이 나와서 백년 드래곤 인정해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부활이 있는데 이렇게 개 좋은 쿠키 걸으면 천벌 받아요. 천벌. 안돼 안돼. 어둠 마녀는 영접 못하지만 백년 도라곤이 알아서 다 해주겠지. 질주 빠르게. 개빠른데 진짜? 아직 부활도 남아있어요. 부활이 좀 의미 없겠다. 어차피 막변 돼서. 15등 마지막 질주 바락 점프. 레전드 부활 한번 해주고 4등. 야, 역시 그래서 확실해. 좀만 가면 소물약 나오는데 소물약 먹고 펫 돌면 어떻게 안 되나. 까비. 3등. 다음 넘어가. 굴려. 탈출이나 할까? 6번이니까. 스네이크 후르츠 인정이지. 수으면 기분 좋게 탈출하지. 콜리플라워였으면 굴렸지. 가자. 아니 저거 안 아픈 장애물이라서 방심하고 있었는데 저것도 직사네. 기회 한 번밖에 안 남으니까 갑자기 쫄려. 쉽고 간단하게 1등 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위험해졌어. 핫! 오, 얘 살았다 살았다 씨. 아니 이거 다시 달리기 없는 상태에서 저거 사이에 있는 광속질주 먹으라고 하면 괜히 긴장해가지고 원래 평소엔 잘 먹는데도 사고 난단 말이야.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불정첼이야 불정첼. 방심하면 직사하는 챌린지라고. 이게 젤리길이 안 보이니까 사고 날만도 했어요. 젤리길 안 보이는 펫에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쌍방으로 안 보였어. 어? 이거 레전드 부활로 능력 발동 한 번 더 각인데? 불정첼과 레전드 부활의 콜라보레이션 보여주나? 저 사람 방금 날 이겨라 와쁠 꺾었어요. 내가 주시하고 있었다. 바락 점프. 레전드 부활 한번 해주고 막변 시켜줘. 불정첼에 레전 부활이면 해줄 만도 하잖아. 바락 점프. 막변까지 깔끔. 1등은 좀 빡센데요? 시즌 대 시즈? 바락 점프. 곧 따라잡아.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다음 주자 7번. 오, 비행기 파일럿인. 아니 비행기 파일럿 이벤트 없을 땐 왜 이렇게 잘 떠? 첫날 시즌 시작하고서 세 번째 보는 것 같네. 굴려. 얼굴은 안 나오죠 이제? 굴려야겠는데. 롤리팝 너무 구린데 저거. 마지막 reroll 가자! 탈출할 수 있겠지. 밀랍 좋다. 밀랍 good. 여기까지 왔으면 모금도 나쁘진 않아. 모금으로 갈까? 모젤을 지금 두 개 골랐는데 모젤로 컨셉 잡을까 그냥? 근데 그렇기에는 3번 때 모델 안 짚고 속도 고른 게 약간 미스긴 해. 모든 젤리로 가자. 지금 두 개 모젤 골랐으니까 마지막까지도 모든 젤리로 가자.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두 개 비슷비슷해. 초반에는 모젤이 무조건 더 좋고 후반에는 모젤, 모검 둘 다 비슷비슷해요. 곰젤리가 많아서 꽤. 하나, 둘.
아, 보호막 good. 아, 즉사 챌린지에 보호막 너무 사기지. 부활도 든든하게 있다. 차. 아, 오히려 좋아. 모든 곰젤리를 안 골랐기 때문에 이렇게 놓쳤을 때 괜히 기분이 좋다. 아, 좋아요, 좋아요. 모곰이었으면 좀 억울할 뻔했지만 모든 젤리라서 덜 억울해. 부활은 붉은 알이랑 레전 부활. 진짜 든든하게 남아있네, 부활들도. 바락, 일단 레전 부활 먼저. 아, 바락 개같이 멸망. 하지만 마지막 능력만 쓰면 상관없죠. 제 의외 질주까지 깔끔하게 1등. 오, 언제 역전했어? 8번 뽑으러 가봅시다. 마지막 reroll 밀랍 되게 괜찮네. 다음 모든 곰젤리 오른쪽. 요 정도면 가져갈만해. 모든 곰젤리 버프 있으니까 보물 구려도 데려가. 누구야? 아니 보물 개구렸는데. 좋아. 3epic 떴나? 와씨, 미쳤다. 야, 시나몬 너가 최고야. <laughs> 보물이 구려도 실력으로 보물 다 갈아치울 수 있다는 사실. 근데 이거 거절하면 노란 곰젤리 16,000점 버프인가 줘가지고 거절해도 괜찮긴 해요. 하지만 3레어인데 어떻게 거절하냐고 저거. 보물도 되게 좋은 보물들로 다 데려와서 제 1tier인데? 시나몬? 오, 날 이겨라 와플 리딩이네. 역시 와플 유튜브 보는 사람들은 다 렌첼 잘한다니까? 하위권에 있을 리가 없지. 자, 압도적인 차이 내러 가볼까? 잠깐. 아니, 위치가 좀 불손한데? 아, 이거 한 바퀴 돌아서 대물약까지 먹으면 막변 딱 할 텐데. 좀 아쉽다. 대물약까지 못 가고 죽겠는데요? 아, 트램 밟고 막변 까비. 9번 뽑으러 바로 가봅시다. 오, 뭐야, 부활. 에픽 부활까지 챙겨가. 또 누구야? 아니, 갑자기 억바를? 도와줘. 다 해줘. 무작위래요. 아, 이건 좀. 오, 장애물 잘 부숴. 구간 의외로 야무져요. 오, 날 이겨라 와플 3등이네. 스네이크루츠 좋은 거 뽑았네. 하지만 오징어 먹물선에서 컷! 부활 없이 능력 발동 되나 혹시? 그럼 부활하고 한 번 더 부활 두 번으로 쓸 수도 있겠는데? 아, 까비. 아, 레전드 부활 먼저네요. 아직 방금 뽑은 에픽 부활이 남아있다. 마지막 부활까지. 바락 점프. 1등. 마지막 10번 뽑으러 가봅시다. 5억점 나오네. 5억도. 무바크로 아니면 관심 없다. 싸우벨트 나가. 라일락 마지막까지 굴려볼까? 마지막 reroll 가자! 부활 많은 우유? 괜찮을지도. 마침 조합 보너스 보물 들고 있으니까 시작부터 바로 1등. 와우, 찍어줍니다. 오, 결국 2등까지 올라왔구나. 자강 두천이었다. 하지만 내가 이겼다. 매칭 편안하구만. 추러스가 좀 아쉽긴 했네. 추러스가 대물약까지 딱 갔으면 막변이었는데 그거 빼고 다 괜찮았어. 특히 불정 100년대 게임 터졌다. 역시 레전드 부활이야.
성능 확실해. 남들 12자로 달릴 때 레전드 부활만 있어도 거의 한 12주자 달린 거랑 비슷하죠. 불정첼까지 있으니까 진짜 12주자 달렸어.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해주고 좋아요. 5억 4,300, 5억이랑 비슷하게 나왔네. 깔끔하게 1등 달성해줍니다. 불정첼에 레전드 부활에 에픽 부활까지 챙길 거 다 챙긴 판이었다. 날 이겨라 와쁠. 컷! 달리기 완료. 솔직히 1, 2, 3 때 좀 어지럽긴 했어요. 1, 2, 3 때 좀 레전드 부활 있으니까 어떻게든 되긴 하겠지만 그냥 기분이 나빴어. 하지만 다음부터 그냥 찬란하게 뽑아버렸죠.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